저희를 위로하고자 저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님 감사드립니다. 저희에게 필요한 위로, 평화, 생명, 사랑, 용기, 그 모든 것 당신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로 저희에게 보여주셨고 저희와 함께 해주셨습니다. 저희의 부족함들 당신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저희에게 필요한 그 위로 허락해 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처음 발현하신 것은 여인들입니다. 막달라 마리아를 대표로 하는. 근데 영신수련에는 첫 번째 발현으로 성모님께 예수님께서 발현하셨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기도 자료로 첫 번째 부활의 장면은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찾아가신 겁니다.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. 왜 예수님께서 여인들한테 나타났는데 성모님께는 나타났다는 게 복음서에 없을까? 안 나타나신 건가? 성모님은 따로, 아니면 너무 당연한 것이어서 더 이야기할 필요가 없었던 것인가? 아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여러분도 만약에 내가 어디 가서 뭐 이런 똑같은 이와 비슷한 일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누구한테 가겠습니까? 엄마한테 가겠죠. 가장 슬퍼하시고 가장 힘든 사람은 성모님이실 겁니다. 위로가 필요한 첫 번째 우선순위의 첫 번째 성모님이시겠죠. 뭐 어느 누구든 아마 뭐 예수님이 아니어도 성모님께, 어머니께 가셨겠죠. 부활, 뭐 이거는 참 어려운, 어려운 주제입니다. 수난은 복음서들이 비슷하게 기록을 합니다. 근데 부활은 다 다르게 기록을 합니다. 부활은 이 우리의 어떤 이성적인 차원, 이 삼 차원의 세계에서 알아듣기 어려운 이 과학의 세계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사건인 거죠. 그래서 이 사건을 그나마 우리 신원식 신부님께서 잘 설명한 것이 있어서 한번 같이 나누겠습니다. 뭔지 아시겠죠?
선생님께서 제자들한테 나는 갔다가 너희에게 돌아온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, 이런 모습으로 그 제자들한테는, 뭐 우리들한테는 감이 없는 거죠. 뭐 이런 벌레, 애벌레 입장에서 고치가 되거나 나비가 된다는 뭐 이런, 이런 상상, 이런 상상조차도 하기가 어렵죠. 근데 거기다가 그 나비가 보고 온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것. 그래서 부활은 우리가 이해하려고 들거나 막 이렇게 뭐 공부해서 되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마 그렇게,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사순 특강은 있는데 부활 특강은 없어요. 그죠? 우리 신앙에서 가장 핵심은 뭡니까? 그 제일 큰 대축일이 뭐예요? 부활입니다. 부활. 성탄보다, 성탄은 우선순위에 밀려요. 근데 왜 우리는 부활 특강은 안 해요? 그죠? 가장 중요한 이것을 우리가 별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. 왜 그럴까요? 나중에 서품 받으신 다음에 부활 특강 꼭 하십시오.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부활을 조금 체험해야 되지 않을까, 부활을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안다는 표현보다는 정말 이게 우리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정말 살갑게 만날 때 그것들을 우리가 나눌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우리가 나비가 돼서 나비가 보고 온 그 세상을 애벌레들한테 알려줄 수 있어야 될, 되지 않나. 이게 뭐 용맹정진한다고 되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지금 했던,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랑 뭐 계속 그, 그렇게 맡기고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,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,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해왔던 것처럼 그냥 맡기고 가는 거죠. 그래서 뭐 부활 체험을 확 해야 된다. 뭐 그걸 벌써 그렇게 되면 경직되겠죠, 우리가. 그 부활이라는 것은 정말 이렇게 새로운 존재, 나비가 되는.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나비라고 생각되는 어떤 것이 된다는 것, 뭐 모르죠. 모릅니다.
그냥 단순히 뭐 이 소생이라고 죽었다가 살아난 라, 라자로의 소생 같은 뭐 그런 게 아닙니다. 완전히 다른. 그래서 다 못 알아보잖아요, 예수님을. 부활하신 예수님 못 알아봅니다. 어쩌면 우리 기도 안에서도 그럴지 모르죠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뭘 상상을 하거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럴 거다 저럴 거다 뭐 이런 상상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. 그걸 넘어서시는 분일 테니까요. 그래서 성서를 아주 꼼꼼히 읽으시고 성서에 아주 집중하시면 좋겠어요. 물론 성모님과 만나는 장면은 성서에 없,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뭐 그건 좀 이렇게 그림을 그리셔야 되겠죠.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은총은 위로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영신수련에서도 강조해서 써놓습니다. 이백이십사 번에 그리스도께서 사람들 어떻게 위로하시는지. 예수님 돌아가실 때, 돌아가시고 나서 사람들은 아주 두려움에 공포에 막 휩싸여 있습니다. 가장 필요한 것, 위로죠. 이 사람들을 다시금 좀 이렇게 풀어줄 수 있는 그 부활이 여러분들 각자에게 아마 다양한 형태로, 다양한 은총으로 다가, 다가올 겁니다. 뭐 여기에 적혀 있는 것 이상으로 부활은 이래야 된다, 저래야 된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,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한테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시는지, 어떤 말씀을 전해주시는지 여유를 갖고 바라보시면 좋겠어요. 당장 뭐 오늘 저녁 기도부터 막 부활하신 예수님이 짜잔 해가지고 막 이건 콩이고 이건 팥이고 이건 위로고 이건 평화고 이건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좀 여유를 가지십시오. 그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가 막 이렇게 몸이 위축될 겁니다. 그래서 그거로부터 좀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좀 편하게. 그래서 오늘 하루 쉰 겁니다. 달리 여러분한테 휴식을 주, 드린 게 아니라 뭔가 좀 이 삼 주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막 경직되기가 좀 쉬웠을 수도 있어요. 그 고통 앞에, 수난 앞에 우리가 아무래도 육적으로나 영적으로 조금 긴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편안해진 상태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비롯하여 제자들한테, 사람들한테 어떻게 다가오셨고 무엇을 선물하셨는지, 어떻게 그들을 위로했는지 천천히 따라가 보십시오. 그래서 오늘 기도는 첫 번째 성모님께 발현하신 것과 그 다음에 막달라 마리아, 필리핀에서는요, 부활절 일요일 새벽 세 시에 본당 마당에서 예수상과 성모님상을 양쪽에서 이렇게 쫙 끌고 와서 가운데서 탁 만나는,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? 뭐 이벤트라고 해야 되는지 procession이라고 해야 되는지 그런 걸 합니다. 새벽 세 시에.
God is alive now. Kasama na.
그 성모님께서 까만 베일을 쓰고 계십니다. 그러면 동네 꼬마 중에 이제 천사를 선정해서 하얀 옷도 입히고 날개도 붙여가지고 그 성모님의 뭐 슬퍼하시는 성모님을 표현한 거죠. 그것을 이제 베일을 이렇게 그 천사가 벗겨주고 예수님과 성모님이 만나는. 스페인에서는 이거와는 좀 다른데 뭐 성모상을, 성모상을 들고 한 구간을 이렇게 달리는 그런 뭐 경주 같은 걸 합니다. 본당 행사처럼 무슨 레지오별로 나와서 막 하는 것 같아요. 남자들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결승점에는 예수상이 있고 이쪽에서 쫙 달려갑니다. 어쩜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, 어쨌든 그 뭐 어디서부터 나온 뭐 전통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나라마다 이런 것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정말 누구한테 나타났을까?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어떤 관계에 있는 사람한테 나타났을까를, 뭐 관계 없는 사람한테 나타났으면 그 사람 별로 그렇게 이게 예수님인지 뭔지 뭐 관심도 없고 잘 모릅니다. 근데 아마 성모님, 뭐 막달라 마리아 여자, 뭐 마리아, 뭐 다른 제자들, 뭐 정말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, 정말 사랑했던 사람이 돌아가셨어요. 그 장면을 옆에서 생생하게, 상-, 생생하게 봤던 사람들, 큰 슬픔, 큰 뭐 실망, 뭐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었을 겁니다.
그래서 그분들을 위로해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첫날 베토벤 바이러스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러면서 그 지휘자가 이렇게 지휘하는 거에 그냥 따라가시면 좋겠다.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대로 맡기면 좋겠다. 뭐 박자 맞추고 음표 음 안 놓치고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끄는 대로 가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부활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이 기도 안에서 뭐 주도권을 온전히 부활하신 예수님께 드리십시오. 그래야만 그 부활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그렇지 않고 아, 부활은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라고 내가 상상하기 시작하면, 기획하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안 될 겁니다. 그래서 특별히 좀 어떤 아이처럼 그냥 느껴지는 대로 보여지는 대로 좀 기도 안에 머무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아이를 소개하고 싶습니다. 지휘를 잘하죠. 이 아이처럼 좀 음악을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기도를, 기도 안에서 이 아이처럼 고스란히 이렇게 느껴지는 대로, 보여지는 대로, 들려지는 대로 뭐 그냥 이렇게 따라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아이처럼 기도 안에 머무시면 좋겠습니다. 질문 있으신가요? 네.
이 기도의 기도는 하루에 네 번은
아, 그동안 기도를 다섯 번 하라고 이냐시오 성인이, 근데 뭐 컨디션이 뭐 그러면 조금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, 있습니다. 근데 사 주간에 들었으면 예수, 어, 이냐시오 성인께서 네 번 기도하라고 한번 깎아주셨습니다.
지금 우리가 이 부활의 어떤 이, 이 기쁨, 이것들이 기도를 막 뭐 여섯 번, 일곱 번 하게 할 수 있겠죠. 근데 이 기쁨을 충분히 여러분들 주나 부칙에서 계속 그걸 강조합니다. 이 기쁨을 계속 이런 분위기 조성, 마음가짐. 근데 충분히 네 번으로도 여러분들의 이 부활의 기쁨을 충분히 만끽할 수 있다라고 얘기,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마지막 오감을 활용해서 하는 기도고, 앞에는 반복을 이제 한번 줄이는 거죠. 난 여섯 번쯤 하고 싶다 하세요. 뭐 이냐시오 성인이 네 번 하라고 안내를 합니다. 따라가 보십시오. 네 번과 다섯 번의 차이가 뭔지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어요. 질문 없으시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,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